준비가 됐습니다. 출발합니다. 경주리 천삼백 미터 제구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 출발해 줬습니다. 초반 반마신 일마신까지 거리차를 벌립니다. 이 위는 사 번마 매니챔프가 따라붙고 바깥쪽 팔 번마 연희일출, 구 번마 천둥여울이 각각 삼, 사 위권 추격하고 있습니다. 안쪽 오 위는 이 번마 버키풀골드 안쪽에서 추격을 합니다. 선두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 계속해서 일 마신 안쪽에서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팔 번마 연희일출로 바뀌었고 삼 위는 구 번마 천둥여울과 안쪽에 사 번마 매니챔프 두 마리가 맞서면서 삼, 사 위 접전. 그 뒤쪽에 오 번마 위너스피릿이 오 위로 따라붙고 육 위는 이 번마 버키풀골드, 칠 위는 바깥쪽에 육 번마 검양이 자리 잡습니다. 삼 코너 들어서 사 코너 선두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의 우세는 계속 이어집니다만 격차는 조금씩 좁혀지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 팔 번마 연희일출 이제 반마신까지 좁히고 있고 외곽쪽에 구 번마 천둥여울도 거리차를 좁히면서 치고 나옵니다. 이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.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 직선주로 일과 이분의 일 마신 먼저 달아납니다. 그러나 바깥쪽 추격하는 팔 번마 연희일출 바깥쪽에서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사 번마 매니챔프가 올라옵니다. 그 뒤쪽에 오 번마 위너스피릿도 삼, 사 위권 추격을 합니다. 선두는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, 아, 안쪽에 사 번마 매니챔프와 바깥쪽에 팔 번마 연희일출 두 마리의 이, 삼 위권 접전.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의 뒤를 추격합니다만 선두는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 확고하게 단독 선두 굳히고 이 위는 사 번과 바깥쪽에 올라오는 십이 번마 정문사이가 순식간에 올라오면서 사 번마 매니챔프와 팽팽한 이 위권 접전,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의 뒤를 이었습니다. 일 분 이십 초 삼 파죽의 삼 연승 박태종 기수 일 번마 엘리트 레이디 적임 기수임을 입증하듯 이번 경주 초반부터 결승선 직선주로 결승선까지 그대로 단독선.